노란 집에.
저 멀어서 도와주러 못 가요, 저는요.
저도 싸우진 않고 있어요.
다른 분들이 도와.
그냥 보고 있는데.
아, 벡터 풀 파츠 됐어. 오, 가깝다, 이거. 운동클럽 아닙니까?
잡았어.
아.
오케이.
이 자식이 어디 슬근슬근 들어와.
죽였어?
잡았어요.
선배님, 한 명 더, 한 명 갑니다, 지금 그쪽으로. 오! 선배님, 선배님, 선배님 지나갔습니다, 한 명. 여기 앞에 있습니다.
저한테는 안 보여요.
지금 저 책상 뒤에 있습니다, 선배님. 제 뒤에 있는 거 누구야?
바로 앞이야?
예, 바로 앞 책상. 예, 그쪽, 그쪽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누가 나섰어?
동규요.
죄송합니다. <laughs> 뒤에서 써놓. 나도 잡아야 할게, 이거.
집 안.
바퀴나 터치고 가죠.
차 어디 있어요?
저 허름한 집이요. 허름한 집. 초록핑.
가죠, 저희.
네, 가요.
만난다.
쏜다, 쏜다.
아니, 뭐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치였어? 엥? 뭐야?
어, 뭐야, 뭐야, 세 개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차에 치였어, 차에 치였어.
아니구나, 아니야. 진짜.
도대체 뭐야? <laughs>
안으로 들어오세요, 안으로. 치크는 있는데.
사배율 아예 필요 없으시면 하나 주세요.
어? 빨간 맛?
잠깐만요. 싸울 준비!
어디요?
오케이. 앞에 보급!
오케이, 확인.
준비! 전투 준비!
으앙!
여기 두 명. <laughs> 이게 뭐야! 나 죽었어! <laughs>
아이씨! 뭐야, 저기 뒤에 차디 하면, 씨.
아, 나 두 번째 기다리야.
난 죽지 않아.
<laughs> 저도 두 번째 기절이지요.
살 거라고!
여기 시체 4개다.
선배님, 엎드려 있습니다, 지금. 회복하고 있습니다. 차 뒤에서. 그, 화염병은 안 맞았고. 죽었다! 뭐, 어디, 역시 선배님이야.
너무 늦었어, 하지만.
방향.
모든 게 너무 늦어버렸어.
예.
이 자리 딱 좋다. 완전 좋아. 저 언덕 쪽 조심해야 돼.
예.
아래하고. 저기 보인다. 35도. 기절. 이쪽 방향이 더 있을 거야.
예. 아까 10방향 언덕 능선 뒤에 한 명 있었거든요?
10쪽? 오케이. 아래쪽이 더 가까워. 조심해야 돼. 슬슬 보일 때가 됐는데? 왜 안 보이지?
쏘지 말아줘. 저희 차 한 명, 처음 다.
어디서? 오케이.
25방향.
보고 있어. 보고 있어.
저건 잡을 수 있겠네요.
온다, 이제.
쏴. 떨어져 죽었어.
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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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.
떨어져 죽었어.
아니, 그냥 먹어요, 템.
나 5탄 필요해서. 됐다, 이 정도면 됐어. 저희, N방향, N방향!
저기 뛴다. 도로. 도로, 도로. 우리 팀 도로.
도로 어디?
도로 쪽, 우리 팀 도로 쪽. 아, 이미 안 보여요.
오른쪽? 어디?
예, 이미 찾았어요.
오른쪽? 왼쪽?
이미 붙었을 거예요.
그러니까 어디? 오른쪽? 지금?
정면! 정면! 방금 우리 팀이 봤을 때 정면.
나 언제나 정면을 보고 있어.
끝났어요, 이미.
죽은 건가?
네, 저건 좋은 겁니다.
모르죠.
저기 온다.
저긴데.
옆에서 쏩니다, 옆에서! 아, 좀 뺀다.
우리 팀님, 제발!
잠깐만.
살려요.
어디 갔어? 하나?
스나이퍼 너무 못 써.
걱정 마, 나도 못 써.
330방향에 한 명 올라갔습니다.
지금 340 그쪽을 끊어야 돼, 우리가.
네.
그래야 우리가 차 타고 갈 수 있어. 아니면 지금 얼른 가가지고 둘이서 위협하는 것도 괜찮아.
네. 지금 335방향.
풀도핑해.
예.
풀도핑하면 바로 갈 거야. 어딨지? 왜 안 보여?
가자.
뭐?
내가 왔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재밌게 하고 있는데. 소리가 어디 지원을 사라고.
팀이 나이스 판단.
어딨어?
대근.
앞에 같은데요. 술탄 오른쪽으로.
비켜, 비켜.
뭐야, 어디 가세요? 어디 가세요?
아이씨. 저쪽 뒤구나. 아.
왜 혼자 앞으로 가셔가지고.
아, 위치를 착각했어요.
야, DK 왜 이러냐.
우리 팀이 불리해졌다.
완전 불리해졌다.
죄송.
두 명이 쫓아온다. 아.
끝나가요?
네, 거의 끝났어.
아, 그럼 한 판 해볼까?
왼쪽. 왼쪽. 네.
나이스!
킬, 치킨.
아, 마지막.